유월 일일부터 이걸 안 하면 벌금 낼 수 있습니다. 보증금 육천, 월세 삼십만 넘으면 신고는 선택이 아닙니다. 끝까지 보시면 과태료 피하는 법까지 알려드릴게요. 계약만 했지 신고는 안 하셨다고요? 이제는 실수해도 과태료 낼 수 있습니다. 이천이십오 년 유월 일일부터 전월세 신고제 과태료가 본격적으로 부과됩니다. 전월세 신고제란 보증금 육천만 원 초과 또는 월세 삼십만 원 초과 임대차 계약 시 임대인과 임차인이 계약일로부터 삼십 일 안에 반드시 신고해야 하는 제도입니다. 신고 안 하면 최대 삼십만 원 과태료, 신고 늦어도 최소 이만 원부터 과태료가 붙습니다. 거짓 신고는 최대 백만 원. 신고는 어렵지 않아요. 계약서 들고 주민센터 가거나 부동산 거래관리 시스템 사이트에서 온라인으로 간편 인증만 하면 됩니다. 모바일도 가능해요. 임대인이든 임차인이든 누가 해도 괜찮아요. 한 명이 신고하면 공동신고로 인정됩니다. 신고할 때는 계약서 서명과 날인이 꼭 필요합니다. 확정일자 받으러 갈 때 같이 신고하면 편합니다. 오월까진 계도기간이라 괜찮지만 유월 일일 이후 체결한 계약부터는 꼭 신고해야 해요. 영상이 도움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부탁드려요.